자, 조일교 대표입니다. 아, 무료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저는 카카오톡 하지 않습니다. 어, 채팅방 개설하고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기 도용 어, 이거 조심하시면 되고요. 뭐 제 채널은 다 제, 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저는 이십오 년 동안 한국경제티비 뿐만 아니라 여러 어, 방송에서 활동했던 원조, 뭐 원조 이상하네요. 하여튼 뭐 다 아시죠? 예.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아마 한국경제티비에 출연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건 뭐 보시고, 저희 그 에이원 리서치 그 전화번호를 문의하신 분이 많으신데요. 이쪽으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브이아이피 회원 쪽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 이쪽 이렇게 이거 확인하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나중에 제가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지난주에 어, 가입 문의가 너무 많이 와서 특히 월요일날, 뭐 주말도 많이 왔지만 월요일날 거의 뭐 업무를 못할 정도로 너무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뭐, 어, 뭐 조선주도 얘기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었나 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 단타를 안 하니까요. 자, 오늘 주제는 이제 엔캐리, 일본의 이제 중앙은행에서 어, 금리 인하를 하고, 아, 금리 인상을 하고 또 추가 금리 인상을 했죠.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대규모 청산이 되면서 시장이 또 한 번 더 빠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후폭풍이라고 해서 미국 경기 침체의 시작 이렇게 돼 있고, 기술주 폭락세 지속, 그리고 어, 추락하는 증시는 저점은 이렇게 잡고 제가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조선주 얘기를 했는데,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쭉 얘기했는데, 어, 팔월 일일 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저희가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월 일일 맞죠? 저희 회원님들, 어, 현대중공업 어, 시원섭섭합니다. 칠십오 퍼센트 수익 마무리 이렇게 다 팔고요. 어, 체리님은 현대중공업 수익 감사합니다. 또 인생 최고의 수익률 경신되었네요. 한 걸음씩 같은 경우는 어, 현대중공업 뭐 삼성중공업 뿐만 아니라 솔조선 이티에프도 같이, 그 같이 이제 투자해 갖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뭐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났죠. 그러니까 현대중공업도 칠십오 퍼센트 수익 났는데다가 이티에프도 같이 수익해 갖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났죠. 그리고 은하실버님은 또 수익 정말 감사, 한 종목에 이렇게 많은 수익은 생애 처음입니다. 신기록을 세웠네요. 또 신기록 세운 날이 오겠죠. 대표님과 함께라면 저희 끝까지, 왜냐하면 저희가 그 이제 매집을 하면서 조선주가 그 승부수 있잖아요. 몰빵을 하고 나서 끝까지 제가 주도주가 될 거라고 얘기하면서 끌고 왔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저희들 끌고 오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원경님 아시죠? 이 그 선물 투자에서도 수익 많이 나시고 주식에서도 수익 많이 나신 분이 에, 이제 조선주를 저희가 다 팔았거든요. 그리고 상반기에 매집했던 종목들을 다 팔았어요. 그래갖고 회원님들 수익 축하드리고 대표님 덕분에 럭셔리한 여름 휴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샷 원킬님은 이제 어제까지 수익 실현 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수익 실현 금액이 일억 팔천이라고 저한테 보내왔거든요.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좀 있는 분들, 이렇게 안정적으로 운영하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 신규 회원님들 알아줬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이제 보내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집을 해서 이제 가는 형태고, 투자 금액이 좀 많으신 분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형태거든요. 단타를 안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단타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여유 있는 중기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매집해서 다음 주도주를 이제 기다리는 형태 흐름을 가고 있고, 뭐 일 개월 오십오만 원이고, 뭐 그래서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상, 문의하면 됩니다. 됐죠? 어, 그래서 가능한 한 단타 매매하고 세력주 매매하고 급등주 매매하고 막 이런 분들은 오지 마시고, 좀 여유 있는 자금을 가지고 최소 오천만 원 이상 가지고 어, 좀 중기 투자하신 분들이 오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는. 예. 파생도 단타 안 하잖아요. 끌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 그 사백 선 초반에서 다 고점이라 생각하고 팔아버렸잖아요. 그죠? 예. 그런 형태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남들은 막 곡소리 날 때 저희는 지금 굉장히 좋잖아요, 분위기가. 그 얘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그러니까 남들이 미국 시장이 좀 뭐 핫하다라고 얘기해서 갈 때, 그리고 뭐 아이티가 핫하다라고 갈 때 우리는 피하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이차전지 얘기도 했지만, 어, 이게 생각보다 이차전지가 이제 안 빠지잖아요. 그죠? 근데 개인들은 저 위에 다 물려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러니까 대중 심리를 역으로 이용하는 매매를 좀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어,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하자면, 간밤에 해외 증시를 보면 또 한 번 더 떨어졌죠. 야간 이렇게 선물도 떨어졌고 나스닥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무료 시황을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칠월 말 팔월 초까지는 변동성 장세가 좀 심하게 나타나고, 팔월 초 이후부터는, 팔월 초나 중순 이후부터는 이제 다시 안정화되면서 종목 장세로 가는데, 그때는 상반기 주도주보다 이제 하반기에 또 주도주와 스타 종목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도 상반기 이제 끌고 왔던 종목들을 이번 주에 거의 다 매도를 하고, 이제 하반기에 이제 또 주도주가 될 수 있잖아요. 팔월에서 십이월까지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집을 시작했어요, 저희가. 예, 그러니까 이제 또 제이의 현대중공업 같은 종목들을 매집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번 하나의 파동이 팔월 초까지 이제 변동성이 좀 끝나게 되면, 그 다음 이제 팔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는 또 종목 장세로 상반기 스타 종목 주도주처럼 이제 하반기는 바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대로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변동성 구간이고요. 미국 주식도 보면 음, 뭐 진짜 인텔 이런 것들은 뭐 이십육 퍼센트, 뭐 실적도 엄청나게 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어, 미국 증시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거는 에이아이에 대한 비용 증가로 인해서 거품 이런 거 많이 지금 나오잖아요. 이제 지금은 좀 많이 떨어져 있긴 한데 예전에 그게 이제 후폭풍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부담스럽고요. 근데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는 중동에서 지금 위기감이 발생되면 유가가 급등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유가가 급등을 못하고 있어요. 이건 되게 의미가 있는 건데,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중동에서 위기가 지금 막 급부상되고 전쟁이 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도 유가가 못 간다는 건 확실히 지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더 시장에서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것들이 확연하게 나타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는 거고, 또 하나의 중요한 건 국채금리가요, 한때 사 점 구까지 올라갔던 게 지금 삼 점 거의 칠팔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이번에 에프오엠씨에서 뒤에 가면 나오겠지만 못을 박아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금리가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경기하고 금리하고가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거예요, 하반기에. 예, 종목들도 아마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줘서 갈 것 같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되게 재밌는 거는 이게 지금 되게 안 좋게 나왔거든요. 근데 예전에 이렇게 안 좋게 나오면 어떤 이슈가 불거지는가 하면, 아, 이제는 페드에서 금리 인하를 하겠구나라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왜 똑같은 상황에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이렇게 급락을 했는데 왜 시장은 경기 침체로 받아들일까? 이유가 뭘까? 보면 그거는 여기서 답을 찾아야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막 어, 급증했잖아요. 이렇게 되면 예전에는 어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시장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떨어진 이유는 뭐냐면 이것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확정을 해버렸거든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을.
그래서 어, 이번에 성명을 얘기하면서 구월 인하를 하겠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 인하를 십이월 달 한 번 더 하겠다. 구월 달은 바로 오십 비피 인하를 다 두 번 바로 하진 않는다. 그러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을 확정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인가 하면 금리 인하를 지금까지는 확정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확정을 하지 않았을 때는 어, 경기 지표가 안 좋아지게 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자꾸 시장에서 작용을 하고 있는데, 파월 의장이 이제 확정을 딱 해버렸잖아요. 금리는 무조건 인하한다. 그러니까 이제 경기 지표가 딱 나오면 금리 인하에 대한 그 기대감은 이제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제로 노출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벌써 제로가 노출되면서 끝나버렸고, 경기에 대한 이제 우려감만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달리 반응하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다 하나 더 붙인 건 뭐냐면, 예, 일본의 중앙은행에서 금리 인상을 하는 거죠. 예, 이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활용 점점을 찍어버린 거죠. 근데 금리 인상만 하면 끝나는 건데, 보세요. 추가적으로 필요하다면 금리를 계속해서 인상을 하겠다. 영 점 오 퍼센트의 상한선을 두고 있지 않다. 그 다음에 국채 매입도 줄일 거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엔화의 강세가 나면서 엔케리 트레이드 자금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엔케리 트레이드 자금이 빠질 때 어디서부터 빠질까요? 수익이 많이 나서 그래서 거품이 있는 기술주부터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술주가 폭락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에프오엠씨에서의 금리 인하에 대한 재료가 소멸되면서 경기 침체로 자연적으로 올라가는 동시에 이게 이제 터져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했습니까? 지지난주에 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많은데 이거 한두 개 삐끗하면 큰일 난다 라는 얘기 그랬죠. 결국 이대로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 증시의 가장 큰 이슈는 파월이 지금까지는 한 번도 그러지 않았는데 금리 인하의 기정사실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재료가 소멸돼 버렸고요. 그 다음에 자연적으로 경기에 대한 우려감으로 이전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일본 은행이 또 금리 인상을 하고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을 한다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동안 많이 들어갔던 엔캐리 자금이 수익이 많이 나서 거품이 있는 예, 기술주에서 급속하게 빠져버리면서 청산하면서 급, 기술주가 폭락해버렸다는 이게 이제 가장 큰 흐름이죠. 그러면서 에이아이 비용 발표가 났는데 에이아이 비용, 뭐 반도체 비용이 폭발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뒷북 치는 거죠. 미리 시장은 알고 있었는데 시장 이런 종목들이 급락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더 급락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건 미리미리 알고 있고, 아, 미국 주식이 고평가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고평가다라는 걸 미리미리 알고, 미리미리 내가 머리에서 팔라 그러지 말고 어깨에서 팔고, 그 다음에 다른 새로운 이제 주도주를 매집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국장 떠나고 미국장 잘 된다니까 미국장 가고, 그 다음에 뭐 테슬라나 엔비디아나 막 붙고, 그러니까 항상 뭐냐 하면 뒷북을 치잖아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러다가 제가 지난주 말씀드렸죠. 뭐라고 했습니까? 이 가장 큰 문제가 나스닥 세 배 상승하는 이티에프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무지무지 많이 샀다, 개인들이. 그래서 난 불안하다 이랬는데 나스닥이 이번 주에 폭락을 해요. 그럼 그 상품도 녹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들의 심리, 대중 심리들을 역이용하면 시장이 보이는데 그걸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맨날 얘기했죠. 영화 같은 거나 드라마 같은 경우는 대중들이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실패하지 않는데, 주식은 대중들이 좋아하는 쪽으로 들어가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중들이 쏠리는 쪽에 들어가는 건, 영화나 드라마는 대중들이 쏠리는 쪽에 들어가면 실패하지 않는데, 주식은 대중들이 쏠리는 데 들어가면 백 퍼센트 실패거든요. 그런 얘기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왜 제가 아직 시장 꺾이지 않았다. 일본 보세요. 지금 엔화. 어, 백 엔당 팔백오십 원, 팔백사십 원 하던 게 지금 구백십 원, 지금 어, 오늘 보니까 구백십팔 원, 이십 원까지 올라간 것 같더라고요. 급속하게 올라갔잖아요, 엔화 강세가. 자, 그럼에도 왜 제가 그 이 변동성 장세, 즉 추세가 안 꺾였다고 얘기하는 건가 하면, 선물이 변동성을 키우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개인들이 선물, 외국인들이 선물을 가지고 변동성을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보시면 현물의 베이스를 보면 아직도 전혀 안 팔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팔고 그냥 많이 올라갈 때 에이아이만 팔지, 이천이십일 년처럼 이렇게 급속하게 매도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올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년에 샀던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안 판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현물 베이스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런 케이스니까, 그죠? 예. 코스닥은 뭐 거의 수급에 변화가 없고, 어, 근데 코스피만, 근데 코스닥도요, 보세요. 이천십삼 년 삼 분기 사고 사 분기 샀던 게, 오 분기가 샀던 게 지금 매도가 없잖아요. 외국인들이 거의. 기관만 매도하고 있고 외국인들 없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현물 스탠스는 매도를 안 하고 있고 선물만 갖고 이제 변동성 움직이는 장세죠. 이렇게. 그러니까 기술주 쪽으로만 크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제가 지난주에 무료 시황하면서 하이닉스에 개인들이 너무 많이 산다, 이거 불안하다 그랬는데 이러면 안 된다 그랬는데 하이닉스 이번 주 또, 또 폭락해버렸죠. 반등 좀 하다가. 그러니까 개인들이 생각하는 거는 정말 위험한 거예요. 나스닥 세 배짜리 이티에프를 막 육천억, 칠천억 사고 막 그런 걸 보면서 빨리 느끼고 캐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주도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 형태도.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냐면, 저희는 이제 어, 드디어 이제 상반기에서 매집해서 끌고 왔던 종목들을 이번 주 대부분 다 매도했고요. 그리고 어, 종목 교체를 다 하고 하반기에 이제 또 상반기처럼 주도주나 스타 종목 나올 거 아니에요. 상반기는 반도체 쪽이 거의 다 나왔잖아요. 전력 관련 뭐 엘에스 일렉트릭, 계양전기 이런 게 스타 종목도 나오고 주도주도 반도체 나오고 에이아이 나오고 막 이랬잖아요. 그 다음에 방산도 나오고 이랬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그 한 번의 큰 하락 이후에 하반기엔 주도주가 바뀔 거란 말이에요. 그 스타 종목도 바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상반기에 끌고 왔던 종목들은 저희는 다 팔았고 하반기 주도주 스타 종목 매집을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형태의 흐름들을 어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다시 제가 얘기했던 건 이렇게 설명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일정은 이제는 칠월 말 팔월 초에 급격한 변동성 장세가 나올 거고요. 이 변동성 장세가 마무리되는 국면이 아마 팔월 중순이고, 팔월 중순부터 십이월까지는 이제는 미국의 대선까지는 새로운 주도주 및 스타 종목 이제 시작됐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물리면 안 되는 거죠. 기술주나 뭐 미국 증시 이렇게 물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어 서서히 이제 하반기 주도주 스타 종목들을 매집하는 국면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어 당장은 아니고 이제 팔월 초까지는 이제 큰 변동성 장세 나오니까 변동성 장세 조금씩 지금도 시장을 보면 대충 나와요. 아, 하반기 주도주 어떤 거구나. 시장이 막 떨어지는데도 견조하게 견딘 종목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종목들 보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팔월 초까지는 급격한 변동성 장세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주도주와 스타 종목들이 이제부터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발 좀 부탁인데 대중들이 좀 막 따라가는 종목도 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대중들이, 제가 이번 주도 왜 조선주를 왜 팔았는가 하면, 어, 물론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이 정도면 뭐 현대중공업 칠십오 퍼센트면 충분하고 뭐 다른 것도 다 팔았어요. 근데 왜 그런가 하면 이번 주에 방송에서 조선주를 그렇게 막 부르짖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또 조선주에 막 개인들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럼 또 조정을 좀 받다가 뭐 나중에 가더라도 또 가겠, 갈, 갈지 아니면 꺾여버릴지 뭐 또 한 두세 달 동안 조정받지 이렇게 했죠. 제가 지난번 무료 시황할 때 했잖아요. 조선주는 세미 주도주다. 제가 보는 하반기에 메인 주도주는 조선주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메인 스타 종목과 메인 주도주는 절대 조선주 아닙니다. 그러니까 조선주는 세미 주도, 주도주인 거죠. 예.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그렇게 시장 일정을 보시면 돼요. 팔월 초까지는 변동성 장세, 그리고 이제 팔월 초에 급격한 변동성 장세가 마무리되고 팔월 중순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는 새로운 주도주 스타 종목 시작되고 박스권 장세로 딱 갇힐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단타 안 하고 세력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 회원님처럼 이렇게 이렇게 막 이런 매매를 좀 해보고 싶은 분들은, 그죠? 어, 이렇게 가입 전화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전화도 하시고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예. 자, 이상입니다. 어, 변동성 장세도 다음 주에 좀 변동성 장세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좀, 어, 잘 보세요. 이런 시장에서도 하반기 주도주가 무엇인지를. 예, 좀 힘드시면 저희랑 같이 하시면 되고요. 예. 감사합니다.